지금 동글이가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. 제 동네가 지금 가로등이 지금 나갔어요. 그래가지고 요 주변이 다 어두컴컴합니다. 저기는 삼숙이가 지금 밥 먹고 있어요. 삼숙아 많이 먹어. 오늘은 비가 온다거든요, 날씨가. 그래서 아이들 밥을 먹고 제가 밖에 사료를 아마 치울 겁니다. 사료가 퉁퉁 불어가지고 동글이 밥 먹고 삼숙이 밥 먹고 하면은 이 자리는 제가 나중에 보고 자기 전에 치우고 잘 겁니다. 아, 이제 다 먹고 이제 가는갑다. 조금밖에 안 먹네. 조금밖에. 아마 캔이 없어서. 그리고 또 삼숙이는 조금 조금씩 먹어요. 한 목에 왕창 먹는 게 아니라 수시로 네 여기가 밥자리인 걸 알기 때문에. 그러면 제가 저 앞에 명당 자리에 저기다가 사료를 좀 놔둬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야 먹어라. 어찌 알고 우리 집 찾아왔어. 응? 동글아. 아유. <laughs> 조금 전에 지금 그 딱지 약 캔에 약 넣어주고, 아유, 하악질 하악질 막. 제가 오늘 다이소 가고 또 깜빡하고 효자손을 안 사온 거예요. 아유, 진짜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, 우리 딱지한테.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제 캔 다 먹었으면 사료 조금 해가지고 넣어 놓고 오든지 아니면 캔만 먹어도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. 잘 먹는다. 저쪽에 또 있고 <laughs> 안 가고 있네, 안 가고. 아, 오늘은 바람이 좀 불고 비가 오려고 그래서 그런가 모기한테 안 뜯겨서 <laughs> 오늘은 좀 괜찮네요. 아, 하루가 막 금방 가고, 아, 지금 제가 막 다리가 퉁퉁 부었어요, 지금.
이제 간다. 그리고 아이들 한번 주변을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왔는지 안 왔는지. 오늘 밥자리를 좀 일찍 돌아야 될 것 같아요.